파이널 모의고사 4회 3번 문제 보겠습니다. 150 곱하기 A가 어떤 수의 제곱인데 A, B가 둘 다 자연수라고 했어요. 근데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150 곱하기 어떤 수를 곱해서 가장 작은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다. 이럴 때는 이 150을 소인수분해 하게 되죠. 그렇죠? 자, 그럼 150을 여러분들 소인수분해 하게 되면 선생님처럼 하면은 좀 더 쉬울 텐데 10 곱하기 15예요. 근데 이 녀석이 2 곱하기 5가 되겠고 이 녀석이 3 곱하기 5가 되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 되죠. 그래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인 수들은 이 지수들이 전부 다 짝수가 되게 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요 1이 생략돼 있잖아요. 그럼 얘 짝수, 가장 작은 자연수의 제곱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? 요 지수를 짝수 2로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하나? 2 하나, 3 하나 곱해주면 되겠어요. 결론적으로는 150에다가 곱하기 6을 하면 얘가 900이 되는데 900이 되겠죠? 900은 뭐의 제곱이에요? 30의 제곱이죠? 그쵸? 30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는 얘가 누가 돼? A가 되겠고 요 녀석이 B가 되겠죠. 따라서 A분의 B의 값을 구하라고 하니 6분의 30 얼마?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